신났는데? 위에 올라가고 싶나 보다.
근데 노을이는 저기 못 올라가. 저기 올라갈 수 있는 애는 소울이밖에 없어. 소울이 점프력으로.
저기 위로 올라가고 싶어.
응. 노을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지? 소울아, 너 시범 보여줘. 저기 올라갈 수 있잖아. 음, 장난감이 하나 필요해. 소울이의 시범을 보려면. 응? 소울이의 시범. 소울아, 너가 이거 여기 어떻게 올라온지 보여줘, 아빠한테. 이거. 네가 올라갈 수, 이거 봐라. 여기다 놨어. 이 위에다 올려놨어. 저거 어떻게 가져가, 니? 어? 보여줘. 냥냥거리. <laughs> 갠가 봐. 이렇게 해서, <laughs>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올라가요. 소울이. 이제 내려와. 내려와. 어, 어, 알았어. 나, 내, 내가, 일로 와.